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1월 24일 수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17장 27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17장 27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거룩되게 아니하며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면 내가 성문에 불을 놓아 예루살렘 궁전을 삼키게 하리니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레미야의 끊임없는 간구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안식일에도 일을 하고 더 부유하게 되기를 바랬기 때문입니다. 나를 고치소서라는 예레미야의 기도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가장 먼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는 것은 세상의 많은 것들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함을 의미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이가 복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7절과 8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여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않을 때 사람이 의지하고 욕심을 품는 것은 예루살렘 궁전이 삼켜지고 그 불이 꺼지지 않는 것처럼 모든 것이 헛된 것으로 돌아가고 맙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욕심은 우리의 삶을 파괴하고 우리의 삶을 허무하게 만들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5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사람이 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서 걱정과 근심이 아닌 평안의 열매를 맺으며 축복의 결실을 맺으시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주님을 의지합니다. 우리의 문제와 필요를 주님께 기도함으로 의뢰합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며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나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닌 주님의 은혜에 이끌리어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왕 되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